읽겠습니다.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에스겔 36장 1절부터 15절까지 본문입니다. 너희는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으리니, 너희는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으리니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36장까지 우리가 도착했는데요. 36장에서 주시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겠다라고 하는 회복에 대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8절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8절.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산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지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워주셨습니다. 마치 푸르고 높은 산과 같이 그들을 높이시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자들로 세우시고 부르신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푸르고 높은 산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폐한 땅, 사막과 같은 땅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무런 소득도 얻을 수 없었고 열매도 맺지 못하는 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자, 황폐하고 마른 땅이 되어버린 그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 사라졌기 때문이지요. 나무가 다 사라진 땅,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맺는 그 과실들이 다 사라진 땅이 되어버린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마치 전쟁이 난 것처럼, 전염병이 난 것처럼, 기근이 닥친 것처럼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메마르고 황폐한 땅, 마치 사막과 같은 땅이 되어버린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들한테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폐하고 모든 것들이 다 말라버린 그들의 땅들을 회복시키셔서 다시 가지를 내겠다. 또한 열매를 맺게 하겠다. 이렇게 지금 주고 있는 말씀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산에 해당하는 것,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가장 먼저는 이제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따져보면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 땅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멸망을 당해버렸고요. 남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은 거의 없었죠. 심지어는 짐승들도 다닐 수 없었던 정도였다. 그래서 아무것도 맺지 못하고 남아있지 아니하는 땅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땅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다시 온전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에 해당하는 것, 이스라엘 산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심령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사막과 같이 메말라 버렸습니다. 물이 마르고 나무가 말라 버렸습니다. 황폐한 땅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요. 마치 겨울에 찬바람이 불게 되면 모든 나뭇잎이 떨어지고 나무들은 바싹 말라버리게 됩니다. 우리 교회 앞마당에 보면 나무들도 있고 여기 조그맣게 화단이 있습니다만 아무것도 없죠. 지금 다 마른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처럼 겨울과 같은 땅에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봄과 같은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자, 그들에게 가지를 내게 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겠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러한 마음으로 차가워진 마음, 모든 것들을 빼앗겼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그들에게 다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으로 바꾸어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결국 이렇지 않습니까? 날씨만 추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심령에도 열매들을 잃어버린 상태가 되었죠. 전염병의 소식 때문에 우리 마음이 많이 위축이 되어 있었죠. 또 전쟁에 관한 소식 때문에 늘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있었습니다. 게다가 기근까지 있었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풍성히 이걸 먹지 못할 때에 모든 것들이 다 빼앗겨버리고 마치 민둥산이 되어버린 저 땅처럼 그렇게 메마르고 마른 땅, 이것이 우리의 심령과도 같았던 마음입니다. 심령을 돌아보면 기쁜 일이 별로 없었다는 거지요. 또 평안한 일, 안식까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늘 피폐하고 마른 땅과 같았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가지를 내게 하겠다, 열매를 맺게 하겠다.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씨를 뿌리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다시 자라게 하시고 나무가 자라게 하시고 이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다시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신앙을 회복시키시겠다. 하나님을 찾는 마음으로 어둠이 지나 새롭게 빛으로, 겨울이 지나 봄으로 우리 육신의 모든 염려와 근심과 원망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신 참된 자유와 안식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신 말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주시는 우리의 말씀으로 함께 붙잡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봄이 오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 말씀의 씨앗을 뿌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열매를 풍성하게 함으로 그 나타나는 소출로 날마다 기뻐하며 천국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기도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지를 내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시는 일은 함께 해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9절에 나와 있습니다.
9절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다. 자, 원래 땅을 빼앗겼죠. 이방인 백성들 가운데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시 찾아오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세상 가운데 빼앗겨 버렸습니다. 염려와 근심, 불안 이런 것들로 빼앗겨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도 없고 세상이 말하는 세상의 방식과 세상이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땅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됩니까? 빛이 없기 때문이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시지 않는 것 가운데 있었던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는데 우리가 다른 것들의 마음을 뺏겨서 다른 땅을 쫓아 나아갔던 상황이 바로 이스라엘의 상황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돌이켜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구절은 무슨 뜻이냐면 원문을 살펴보시게 되면 여호와의 얼굴을 향하여 우리 가운데 돌이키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얼굴을 향하다라는 말을 오늘 본문에는 함께하겠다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바라보십니다. 얼굴을 돌이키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마치 고개를 돌려서 무언가를 주목하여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여 바라보시겠다라는 거죠. 이것을 민수기 6장 24절부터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자, 우리가 보통 아론의 축복이라는 말로 우리가 알고 있던 민수기 6장 축복에 관한 말인데요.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하느냐? 얼굴을 비추신대요. 얼굴을 우리 가운데 향하여 드신대요. 그래서 은혜와 평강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우리의 갈라진 마음, 황폐해진 마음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주목하여 보심으로 자신의 영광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방식입니다. 자, 우리가 마음을 다른 것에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빛을 비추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빛 가운데 놓여 있도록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여 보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여서 우리의 음성을 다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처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 땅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심으시겠다라는 거죠. 자, 이것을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얼굴을 우리 가운데 비추는 것을 가리켜서 성경에서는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복.
우리가 보통 복받다, 복을 주다, 복을 내려주옵소서, 축복합니다 할 때 복이 무슨 뜻이냐면 아버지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 아버지의 마음을 내가 동일하게 내가 갖는 것. 원래 나의 마음과 나의 뜻만 여기 남아져 있었죠. 아버지 걸 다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내 안에 충분히 채우고 가지게 되는 것을 성경에서는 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본문에 보면 9절 하반절에 갈고 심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여기서 갈다라고 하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경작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에 동산을 두셔서 그 가운데 사람을 두시고 그 땅을 경작하게 하셨죠. 땅을 갈아엎게 만드셨습니다. 이거를 갈다라는 것을 하는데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하는 것. 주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내 마음을, 그러니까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내 생각, 내 방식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채우는 것. 이걸 가지고 갈다, 경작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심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씨앗을 뿌린다는 뜻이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에 다시 새겨 넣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보통 신약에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알고 있는 것처럼 길가와 같았던 마음, 바위 위에 같았던 마음, 가시덩굴과 같은 마음을 좋은 땅으로 바꾸어내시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농부가 밭을 갈듯이 우리의 땅, 딱딱해지고 메마르고 황폐해진 땅을 쟁기로, 곡괭이로 뒤집어 엎어서 새롭게 바꾸어주시고 그 가운데 말씀의 씨를 뿌려주시겠다라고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의 변화가 나타난다는 거죠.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으니까 비가 오지 않아서, 물이 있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세상의 것들을 따라가게 되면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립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여러 가지 가치관들이 있죠. 부, 명예, 여러 가지 쾌락, 만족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쫓아가면 만족을 얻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영혼이 피폐해지게 되지요. 물질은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줄 수 없다라는 것이고, 명예라는 것, 여러 가지 사람들의 관계라는 것은 바람과 같은 것, 보이지 않고 잡을 수도 없는 것인데 사람들은 그것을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 만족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므로 영혼이 피폐하게 되고 마지막에 무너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메말라버린 땅, 메말라버린 골짜기와 같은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부어주시고 빛을 부어주셔서 그 땅을 갈아엎으시겠다. 그래서 새로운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다시 구원하시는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사람을 많게 하겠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10절부터 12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을 성읍들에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이 자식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많게 하시겠다, 거주하게 하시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는데 다 포로로 끌려가거나 죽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땅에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다시 사람을 많게 하시겠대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때 사람은 원래 있었던 옛사람이 아니고 새로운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다시 그 땅 가운데 거주하게 하겠다. 성경의 의미로 따지게 되면 말씀을 가진 자, 믿음을 가진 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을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데 그들이 그 땅 가운데 다시 거주하게 할 것이다 라는 거지요. 이전에 있던 사람들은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었고 욕망을 따르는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뜻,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욕망을 따르는 자들이었는데 이들이 다 사라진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로 새롭게 채워주셔서 백성을 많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짐승을 많게 하겠다라는 것도 짐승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가축 같은 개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 열매를 맺게 될 때 이것을 그런 단어로 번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으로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로 우리 이 땅을 채우시겠다. 다시 말해 우리의 심령이 옛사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새 사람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그 가운데 살게 하시겠다라는 뜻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적용하면 분별하는 자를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로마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 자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지요. 자, 하나님의 말씀 변화된 자들, 즉 분별하는 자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에요. 이 분별은 뭐냐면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이 어떻게 다른지를 아는 사람들이죠. 사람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것, 육신의 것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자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자, 교회라고 하는 것, 성도라고 하는 것은 이건 분별하는 자죠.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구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 것이 훨씬 더 귀하고 가치로운 것을 아는 자들이죠. 이전에는 하나님의 것이 없었어요. 내 거밖에 없었거든요. 내 거, 내 거, 내 거밖에 없었죠. 그런데 아버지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그 아버지 것이 우리를 다스리고 점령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주인이 되게 하시는 것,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성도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러한 자들이 다시 우리 심령 가운데 채워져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 더 풍성한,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되는 것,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게 하겠다라는 말씀으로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더 많이 일하는 자들, 육신을 따라 살고 소욕에 따라 살고 습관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점점 점점 채워지는 자들. 자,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다시는 너희를 넘어뜨리지 않겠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14절 15절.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자, 이전에는 넘어졌다는 거죠. 수치를 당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욕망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앗수르를 따라가고 바벨론 따라갔어요. 마음에 말씀이 있지 않고 욕망이 여전히 남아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방식에 따라서 남아서 그러한 방식대로 행했는데 이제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뭘 주시냐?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어져서 나오는 그 말씀의 구절들을 살펴보면 새 영을 너에게 주겠다, 새 마음을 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 내가 가지고 있는 뜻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이 주시는 마음, 하나님이 주신 뜻으로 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새 백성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지를 내게 되고요. 그 가운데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뻐하시는 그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가장 좋은 열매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를 말하는 그 첫 열매가 뭐죠? 그리스도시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다음 열매는 뭐냐면 우리 안에 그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맺기를 바란다라는 찬양이 있죠. 거기서 말하는 열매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내 안에 이루어져서 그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그대로 우리의 모양이 변화되는 것. 이것을 거룩한 산제사, 산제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이런 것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 날아가 버렸는데 다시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봄이 맞이하는 3월인데요. 하나님께서 또 씨를 뿌리게 하실 것이고 그 가운데 꽃이 피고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기대하게 되지요. 날씨가 따뜻해지기 시작하고 염병이 사라지게 되고 전쟁이 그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될 것을 우리가 기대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바라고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이전의 것들, 사람의 것들, 육신의 것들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실 그 새로운 날들, 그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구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기를 원합니다. 마침내 이루실 날, 그 하나님께서 펼치실 여호와의 날이 우리 심령과 우리 지역과 우리 가정과 교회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새로운 날들을 기대하시며 말씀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